안녕하세요. 경제적 독립을 꿈꾸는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요즘 핫한 인공지능 코인들 얘기해보려고 해요. 최근에 일론머스크가 언급한 코인이 있는데 오늘도 저번처럼 최소 삼천 배는 상승할 가능성이 큰 에이아이 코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최근 급부상하고 있는 월드코인을 빼먹을 수가 없죠. 이 코인은 챗지피티를 만든 샘 알트먼이 만든 코인이에요. 샘 알트먼이 자신의 오픈에이아이 생태계를 책임질 코인을 만들어서 크게 화제가 되었는데 약간의 조정을 주고는 있지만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죠. 지금 월드코인의 상승에 힘이 큰 이유는 홍채 스캔 서비스가 다시 시작됐다는 소식 때문이죠. 또 오픈에이아이의 챗지피티 기반 검색 엔진이 곧 나올지도 모른다는 기대감도 한몫을 하는 것 같아요. 챗지피티 출시를 정확히 맞춘 지미 풀스라는 분이 트위터에서 이런 글을 썼는데 오픈에이아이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발표할 것 같다. 목요일 오전 열 시경에 오픈에이아이의 검색 엔진을 발표할 것이라고 예상했었는데 이 트위터가 올라오고 검색 엔진에 대한 기대감 소식 덕분에 월드코인의 가격이 급등했었죠. 이 사람이 어떻게 미리 알 수 있었는지 의문이지만 정보력이 대단하네요. 그리고 올해 이월 중순에 오픈에이아이가 텍스트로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인공지능 소라를 공개했었죠. 덕분에 인공지능 관련 코인들이 큰 주목을 받았어요. 월드코인은 소라가 공개된 지 일주일 만에 이백 퍼센트 올랐고 저점 대비 천 퍼센트 넘게 상승했죠. 그리고 지금은 오픈에이아이의 새로운 검색 엔진 소식이 나오면서 큰 상승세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국내 거래소에 있는 다른 인공지능 관련 코인들에 대해 얘기해볼게요. 먼저 골렘코인입니다. 골렘코인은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을 운영하는 코인인데 오픈에이아이의 검색 엔진 소식이 전해지자 하루 만에 사십 퍼센트 넘게 올랐어요. 그리고 상장한 지 얼마 안 되었지만 아카시 네트워크도 있죠? 이 코인은 업비트 원화 마켓에 상장된다는 소식에 삼십 분도 안 돼서 칠십오 퍼센트 급등하고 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최고점을 찍었죠. 아카시 네트워크는 자체 마켓플레이스에서 컴퓨팅 연산 능력을 거래할 수 있는 클라우드 컴퓨팅 프로젝트예요. 그리고 아이큐도 주목할 만한 코인이죠. 아이큐를 왜 주목해야 하냐면 아이큐에서 챗지피티 형식을 기반으로 개발한 아이큐지피티라는 인공지능을 얼마 전에 선보였어요. 이 소식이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면서 아이큐 코인이 에이아이를 주도하는 대장 코인이 될 거라는 기대심리 때문에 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어요. 그리고 비티씨 마켓에 있는 라이브피어도 챗지피티 검색 엔진 소식 덕분에 급등을 했었죠. 요즘 테마가 많이 분류가 되기는 했는데 인공지능 메타의 강세는 꾸준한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시작되지 않았는데도 앞으로 얼마나 크게 오를지 상상도 못할 정도로 잠재력이 큽니다. 샘 알트먼 챗지피티 검색 엔진이 공식적으로 공개되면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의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아요. 이미 많은 전문가와 대형기관들은 인공지능이 더 발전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으니까 꼭 유심히 지켜보시고요. 그럼 오늘의 본론인 일론 머스크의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일론 머스크는 적어도 일, 이 년 안에 사람보다 뛰어난 인공지능이 나올 수 있다고 했어요.
일론 머스크는 천부적인 사업가이기 때문에 이런 거 진짜 빨리 보는 사람이기도 해요. 지금 에이아이 기술 발전 속도가 너무 빨라서 나중에는 전기가 부족해질 것이라고도 말할 정도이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이에 대비하기 위해 어마어마한 금액인 십삼조 원을 친환경 에너지 개발에 투자하겠다고 밝혔었어요. 구글도 현재 신버전인 챗지피티 사의 성능을 넘어서는 인공지능 제미니를 개발 중이죠. 거기다가 소프트뱅크는 일조 원이 넘는 금액을 투자해 챗지피티를 뛰어넘는 인공지능을 개발하겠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런 에이아이 출시 경쟁은 에이아이 코인들의 폭등을 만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전문 분석 업체에 따르면 향후 에이아이 시장 규모는 지금보다 못해도 열 배 정도 커질 거라고 해요. 이것은 당연히 에이아이 코인들의 가격 상승에 큰 영향을 줄 거예요. 인공지능과 암호화폐의 결합은 기업들의 성장을 도울 것이고 운영하기 위한 비용들을 대폭 낮출 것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떤 코인을 유심히 봐야 할까요? 바로바로 아캄코인이에요. 아캄코인은 현재 코인마켓캡 백오십 위 정도에 위치해 있는데, 아캄코인의 특별한 점은 인공지능을 이용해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하고 공유하는 아캄 인텔리전스 플랫폼의 기반 토큰이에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아캄 인텔리전스는 자체 개발한 인공지능을 통해 수많은 암호화폐 지갑의 활동과 분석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코인을 거래할 때 지갑 간의 주소를 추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만한 유명인이나 초대형 기관의 지갑도 마찬가지로 추적이 가능하기 때문에 코인의 상승을 예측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수단이에요. 저도 코인의 상승을 만드는 거래량을 볼 때 지갑 주소 간의 거래량들을 보고는 하거든요. 우리 같은 일반 개미들이 아무리 많은 양을 사도 이들의 거래량을 따라가지 못하고 아무래도 이런 유명인들은 정보가 우리보다 조금 더 빠르기 때문에 항상 저점을 매수하는 방향성을 보이고 있어요. 예를 들어 미국의 대선주자 트럼프의 지갑이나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의 지갑도 어떤 코인을 거래하는지 알 수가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의 기업인 스페이스엑스의 비트코인 보유량도 체크 가능하죠. 심지어 일경이 넘는 자금을 운영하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의 암호화폐 지갑 상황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어요. 일경원이라니 어마어마하네요. 조단위도 정말 헉하고 숨이 막히는데 일경원이라니. 살면서 저런 돈을 만져나 아니 볼 수나 있을까요? 여튼 이렇다 보니 많은 on-chain 분석 업체와 전문가들은 아캄 인텔리전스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제가 이번에 영상을 찍다 보니까 한 가지 특이한 걸 찾았어요. 유명인과 기관들의 지갑들을 살펴보다 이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하나의 특이한 코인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아캄과 연결된 코인으로 추정이 되는데 아캄 코인은 어쩔 수 없이 상승을 꾸준하게 만들 수밖에 없는 전제 조건들이 있으니까 기대해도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저번에도 구독자분들 전용 영상으로 트럼프 관련 밈코인을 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오월 이십사일 날 구독자 전용 영상으로 트럼프 관련 코인들이 상승을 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일주일도 안 돼서 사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어요. 업로드 날짜도 보시면 오월 이십사일에 올려드렸고 좋아요 개수도 삼백이십오 분은 나온 거 보니 적어도 삼백 분은 제 영상 보고 이 코인을 매수하셨을 거라고 생각들어요. 백만 원 정도 투자하셨으면 삼백만 원 정도는 벌어가셨겠네요. 그때 추천을 드렸던 영상을 잠시 보고 올까요?
이 기사 보시면 지금 트럼프나 바이든인이 계속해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좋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지지자들의 표심을 얻기 위함인데 이 슈퍼트럼프라는 코인이 단기적으로 크게 상승할 것입니다. 적어도 올해 미국 선거기간인 칠월부터 십일월까지는 꾸준하게 상승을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꾸준하게 이런 식으로 구독자 전용 방송을 올려드리니까 열심히 같이 공부하시면서 수익을 만드시면 될 거예요. 잠시 이야기가 샜는데 제가 아캄 관련 영상을 찍으면서 지갑들을 추적하다가 유명인들이 매수하고 있는 코인 하나를 찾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 코인인데 지금 유명인들의 지갑 주소에서 해당 코인을 꾸준하게 매수하고 있는 것을 보니 사람들에게 알려져서 더 큰 상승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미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일주일 동안 벌써 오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만들었는데 코인의 가격 자체가 소수점이다 보니 더 큰 상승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해당 코인은 제가 좀 더 공부를 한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 오픈을 할게요. 아무래도 저도 아직은 칠십 퍼센트 정도 확신만 가지고 있는 상태라 혹시라도 잘못된 타점에 들어가면 구독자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잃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 조심히 오픈을 하려고 해요. 혹시라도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이나 저랑 같이 해당 코인에 대해서 공부하실 분들은 용기를 내셔서 저점에 매수할 수 있게 미리 오픈을 해드릴까 하는데, 해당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번과 마찬가지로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아캄이라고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 후 코인을 오픈을 해드릴게요. 제가 앞으로도 꾸준히 일주일에 두세 개 정도 우리가 유심히 지켜봐야 할 코인 그리고 급격한 상승을 만들 잠재력이 높은 코인들을 추천해드릴 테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켜봐주세요. 코인 투자를 하시는데 맨날 손실만 보고 답답하시죠? 정말 기본적인 이야기이지만 코인으로 대박 수익을 얻으시려면 딱 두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바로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인데요. 뭐 당연한 소리를 하냐고 하실 겁니다. 얼마 전에 소통방에서 솔라나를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제가 시월경에 솔라나 코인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소통방에 있는 다른 구독자님들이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었으면 수익이 엄청날 것이라면서 아직까지 팔지 않았을 리가 없다고 믿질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캡처를 보내주셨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육백이십육 퍼센트 수익률에 평가손익만 일억 가까이가 되네요. 천오백만 원 정도 매수하셨는데 진짜로 시월에 추천해드렸던 평단가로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때 시월에 솔라나가 오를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해드린 이유가 이때 솔라나가 평소와 다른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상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당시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솔라나만 계속해서 거래량이 발생이 되는 것을 확인을 했죠. 그래서 그때 당시 솔라나가 상승하는 이유를 분석하면서 자료를 모아보았는데 솔라나가 이렇게 상승하는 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거래량이 터지고 있더라고요. 그럼 당연히 자연스럽게 모체인 솔라나의 transaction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큰 상승을 만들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죠. 그래서 제가 그때 솔라나 매수하고 장기적으로 보시면 과거 이십만 원을 다시 한번 돌파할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저도 한 이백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 얻고 도저히 못 참고 팔고 나왔는데 이분은 인고의 끝에 달콤한 열매를 수확하실 수 있으셨겠네요. 추천해준 사람보다 더 드셨다니 반성해야겠습니다. 닉네임을 보아하니 사과농장 하시는 분 같은데 앞으로도 코인도 사과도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투자회사 블랙록에서 이더리움 기반인 비들 펀드를 출시하면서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이 크게 상승할 것이라 판단되어 폴리메쉬를 추천을 드렸었죠. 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해서 이분도 이천만 원 투자해서 이천육백만 원이라는 거금을 얻으셨고, 이분은 운영자산이 좀 작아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세이코인 추천드렸을 때 이백만 원 정도 투자하셔서 백삼십오만 원이라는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네요. 지금은 시드가 작아 수익금이 작은 건데 꾸준히 따라오시면서 시드를 늘려가시면 수익금은 더 커질 테니 조급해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남들이 모르는 정보를 먼저 알거나 내부 정보를 받는 그런 루트들은 없습니다. 그러나 투자라는 것은 어차피 시장의 심리이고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뉴스들이 나오면 빠르게 분석해서 뉴스를 통해 상승할 좋은 코인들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제가 많은 돈을 잃어봤기 때문에 이런 것들 선험적인 경험으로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잘 아는 것뿐입니다. 제가 코인 투자를 성공하시려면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는 코인들은 빠르게 손절해야 합니다. 그냥 빠지는 거겠지 하고 지켜만 보고 대응을 안 한다면 위믹스와 루나코인처럼 큰 손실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손실 본 금액은 다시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손실을 원복시키면 됩니다. 그 대응만 잘한다면 계좌는 꾸준하게 우상향을 할 것이니까 전략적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우리 하루 이틀 투자하실 거 아니잖아요? 일확천금을 노릴 거면 로또나 경마장, 카지노에 가는 게 코인 투자하는 것보다 백 배는 나을 겁니다. 투자는 요령이 아닌 대응입니다. 손실이 커지면 커질수록 복구해야 하는 그 금액도 커집니다. 적게 잃고 많이 따는 투자 습관을 만드셔야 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이쪽 세계에 머무르면서 항상 느끼는 게 소통방에서 구독자님들이 해주시는 말씀들이 저는 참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보람도 느끼고요. 제가 딸 같아서 잘 챙겨주시는 것 같은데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 자랑을 좀 하자면 이분은 제가 추천해드린 것으로 육백만 원 정도 수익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따님분께서 결혼 준비해서 돈이 부족하셨는데 조금 편해지셨다고 하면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주셨죠. 저도 결혼 준비해야 하는데 열심히 더 모아보겠습니다. 또 이분은 맨날 수익은 작게 먹고 손실을 크게 봤는데 제가 드리는 브리핑 보면서 흔들리지 않고 매매하시면서 이번에는 크게 드셨다고 이렇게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셨었네요. 그리고 이분은 정말 방에서 항상 활동도 잘하시고 인사도 꼬박꼬박 해주시던 분이라 기억이 남는데 얼마 전에 천만 원으로 시작한 투자금이 칠 개월 만에 사천팔십만 원이 되었다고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셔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저희 방에 투자를 기존에 했다가 실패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항상 잘못된 투자 습관과 욕심 때문에 돈을 잃으셨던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분도 해외 선물로 크게 잃으셨던 분인데 이날 대출금 하나 정리했다고 감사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저한테 보답할 건 구독과 좋아요 뿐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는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셔도 되니까 너무 미안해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 대모도가 뭐죠? 뭔지 모르겠는데 여튼 현장 일을 하시는 분인가 봅니다. 일하시다 다치신 건지 그냥 마음 편하게 하루 일당만 벌자라는 마음으로 시작하셨는데 다행히도 잘 따라오시면서 일당은 벌고 계셔서 마음이 조금 놓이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소통하면서 꾸준하게 수익이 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도 제 영상 꾸준히 보시고 공부하시면서 성공적인 투자 습관을 만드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보고 있는 좋은 관점 그리고 쏟아지는 뉴스 속에서 상승의 가능성이 큰 코인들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많은 코인 중에서 옥석만 잘 가려낼 수 있다면 아무런 정보 없이 불나방처럼 매수하시는 것보다 더 높은 확률로 성공적인 투자 결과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희 소통방은 제 채널 구독자분들만 입장하고 있습니다. 외부 광고쟁이들 때문에 선별해서 입장시키고 있는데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세요. 소통방 들어오는 게 부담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좋은 종목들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완료했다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구독하셨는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하루에도 많은 분들이 메시지 주셔서 제가 간혹 빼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연락 못 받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람이 뜹니다. 그러니까 구독하신 분이 맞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게 영상 댓글로 메시지 보내주신 번호 뒷자리 네 자리와 응원 댓글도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